안녕하세요. 무슨 아샤프입니다. 저 지메이드사에서 나오는 제품이고요. 자, 모터는 15698번, 그 다음에 metal servo horn, 자, metal servo horn, 그 다음에 GDW, 자, 샤크, 방수되는 거죠. 방수되는 거. 이 지금 IPX896HV 28kg부터 33, 36까지 가능합니다. 자, 토크, 그 다음 스피드는 0.0, 0.14, 0.12, 0.10. 8.4V라면 무지무지 힘이 세고, 얘가 이 박스가 있잖아요. 박스, 요 케이스가 이제 플라스틱이 아니기 때문에 꽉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. 조종기는 MX6 많이 쓰는 건데 가볍고 좋아요. 그 다음에 1080 변속기. 자, double cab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차 바디 모양이 좀 이뻐요. 바디 모양 이쁜 이 제품 출고시키려고 우리께서 파워소스를 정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생겼느냐 하시면요. 자, 이렇게 GS02라고 합니다. GS02. GS02라 해가지고요. 여기 335 버전인데 이제 조립을 해야 되는 버전이에요. 조립을 해가지고 나오는 버전인데요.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타이어도 되게 좋고요. 필요한 거는 이렇게 전장비가 필요합니다. 전장비는 이제 모터 변속기 서보, 그 다음에 배터리, 충전기, 그 수위까지 다 필요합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뭐 two speed도 하실 수 있는데 two speed 하면은 이제 저속기어, 고속기어도 가능하죠. 휠베이스 조절 가능하시고 여기 되게 괜찮아요. 종류가 엄청나게 많은 설명이 되어 있어요. 바지 도색도 잘 하셔야 됐고요. 그 다음에 뭐 알다시피 믿을만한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1.9인치짜리 다 있거든요. 네, 되게 좋으니까 여기 색깔도 여러 가지 바지 색깔 하시면서 LED 작업도 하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색깔 이쁘네요. 아, 이쁘다. 자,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블 cab입니다. 오케이.